칼국수를 먹으러 여기 출장 중에 잠시 들렸습니다. 야, 물이 아주 뭐 평평평 나오고, 물도 평평평 나오고. 음흠. 물고기는, 어, 물고기 있네, 여기. 시커멓네. 붕어, 붕어, 잉어. 오, 아주 시골스러운 집이네. 아, 좋아. 자, 여기 바다에서 보니까 여기가, 아이고야, 아이고, 아이고, 사람이 지나가네. 아따, 귀엽네. 칼국수 먹으러 멀리 왔네. 군위 먹을거리 순두부찌개부터 해서 좀 많아요. 어떻게. 겸할거리, 호박전, 뭐 촌두부를 시켰어요. 촌두부 한번 먹어보려고. 음, 모두부. 이야, 이거, 이거 뭐, 이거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잖아. 자, 이거를 간장에 잘 찍어서.
간장만 찍으시면 안 되죠. 여기 또 옆에 야채하고 같이 드셔야죠.
음, 하나는 야채를 먹고, 하나는 음, 두부 괜찮은데? 음, 음, 음? 뼈가 요거. 어, 두부 맛있어. 음, 음, 뭐야, 음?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야, 음, 그래요. 사투리 써야 돼. 이게 또 사투리 써야지. 예. 깍두기도 맛있고. 어? 이거 장을 좀 넣어 먹어야 되는 것 같던데?
근데 맛이 좀 저기 한 사람들.
일단 그 양이 좀 많지 않은 것 같은데? 두부 잘 시켰네. 음, 어디서 봐? 이거 해물, 해물, 해물 향이 나는데? 풍미가? 응? 봐, 이거 봐봐. 면이 이렇게 많지 않아. 하나 먹어보고. 음. 게, 게, 게 향이 나. 이거, 게로 이렇게 한 거 아닐까? 이거 한번, 이걸 한번 넣어서 먹어볼까, 이걸? 이걸 쫙 넣어가지고. 흔들어서. 응? 꽃게, 꽃게는 안 들어가요. 이야, 사과. 사과 맛이야. 이야, 사과가 정말 이, 이, 여기, 여기 사과 진짜 맛있는데? 이 맛보기로 먹어봤는데 맛있어요. 와. 야, 가을에 또 사과가 이렇게 많이. 출장 중에 만난, 여기 군위 사과? 군위. 군위 사과 맛있네. 아까 부산 먹었는데 꽤 맛있더라고. 야. 아, 또 이거 엄청 엄청이네. 이제 많이 따서 팔고 지금 또 계속 딸 거야. 저기는 엄청 많아. 개수가 막 너무 많이 붙었다. 아, 좋습니다. 산도 좋고 인심도, 인심은 모르겠어. 인심 좋았죠, 그지? 두 개, 두 개 또 막 주고 그랬어요. 인심도 좋. 이야, 사과가 크네. 그러네. 산도 그냥 좋아. 하하하하.